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파워포인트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미지 사이트도 있고, 그리고 디자인을 참고할 수 있는 사이트도 있고, 아이콘 사이트, 뭐 PNG 이미지 사이트, 뭐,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사이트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지금 제 파워포인트 강의 같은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 수많은 강의들을 커버할 수 있을 만큼 사이트들을 제가 쫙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양한 사이트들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쓸수 있는지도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파워포인트 만들 때꼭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는 플랫아이콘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바로 아이콘들이 정말 많은 사이트입니다. 어떤 것을 검색해도 다 나오는 사이트인데요. 컬러 이미지부터 검정색 이미지까지 정말 많습니다. 일단 마음에 드는 아이콘이 있으면 눈아이콘을 눌러서 선택하시고, 그리고 PNG 형식으로, 그리고 512 사이즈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렇게 파워포인트 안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과 같이 삽입해서 만들게 되면 더 세련된 파워포인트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단순하게 png 파일을 활용해서 ppt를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다른 형식으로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일단 똑같은 방식으로 검색을 하시고, 그리고 아이콘을 선택한 다음에, SVG라고 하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볼게요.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그리고 삽입을 눌러 보면, 이렇게 인터넷 형태의 파일이 뜨게 되는데요. 그냥 무시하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삽입하게 되면 파워포인트 안에 방금 전에 삽입한 SVG 파일이 들어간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그룹 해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재 보이는 이것을 얘를 누르시면 그냥 저절로 그룹 해제가 되고 그리고 또한번 다시 한번 그룹 해제를 하면 하나하나 다 떨어뜨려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색상 하나하나 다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아이콘을 마음껏 바꿔줄 수 있게 되겠죠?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이 아이콘을 활용해서 인포그래픽 형태의 파워포인트를 만들 수도 있겠는데요. 아이콘의 크기만 바꾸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파워포인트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꼭 아이콘을 활용해서 여러분들만의 멋진 인포그래픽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픽사빅이라고 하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인데요. 정말 정말 많은 이미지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자주 사용하는 이미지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어떤 이미지이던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사이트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또한 내가 원하는 색상 형태로 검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방금처럼 검정색 형태의 이미지를 원한다 라고 했을 때 검정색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파워포인트 안에 그대로 삽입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이미지들을 활용하면 훨씬 더 고급스러운 파워포인트 표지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텍스트 상자를 활용하고 그리고 글꼴을 내가 원하는 그리고 세련된 글꼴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지죠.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무료 이미지 사이트인데요. 표지로 쓰기에 정말 적합한 이미지들이 많은 사이트입니다. 이미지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복사, 그리고 파워포인트에 삽입을 하면 아주 간단하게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대로 배경 제거를 한 다음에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선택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화질 이미지와 그리고 방금 전에 만들었었던 아이콘과 도형을 활용해서 조금 더 눈에 띄는 파워포인트를 만들 수 있게 되겠는데요. 파워포인트 2016버전 이상에만 있는 모핑 효과를 쓰면 이렇게 더 세련된 프레젠테이션을 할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언스플래시라고 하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인데요 방금 전에 소개했었던 두 개의 사이트보다 훨씬 훨씬 더 고급스럽고 작품 같은 이미지가 많은 사이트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이미지를 활용하면 정말 정말 고급스러운 스타일의 PPT를 만들 수 있게 되겠는데요 일단 파워포인트 안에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이미지를 삽입한 다음에 슬라이드 크기만큼 잘라줍니다 이후 텍스 상자를 삽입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문구나 제목들을 입력하시면 되겠는데요. 제목에 쓰는 글꼴들은 조금 굵은 글꼴로 해주시면 훨씬 더 눈에 띌 거고요. 이렇게 이미지의 배치를 조금씩만 이동시켜 주시게 된다면 글이 훨씬 더 부각되는 파워포인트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이트는 바로 pngimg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에는 다양한 사물, 다양한 물건, 다양한 음식 같은 그런 이미지들이 많은 사이트입니다. 특히 뒷 배경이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높은 이미지들이 많은데요. 여기에서 저는 초콜렛 이미지를 활용해서 PPT를 하나 만들어 볼까 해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이미지 복사한 다음에 파워포인트 안에 그대로 삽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와 이미지를 배치해서 이렇게 PPT를 만들어 볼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좀더 눈에 띄게 만들어 볼게요. 슬라이드 크기보다 좀더 크게 만든 다음에 그리고 텍스트를 조금만 더 작게 만들면 방금 전에 만들었었던 파워포인트보다 훨씬 더 눈에 띄는 파워포인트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이트는 바로 UI 그라디언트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그라데이션이 정말 많은 사이트입니다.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마음에 드는 그라데이션을 선택해서 그리고 추출하는 형식으로 파워포인트 안에 삽입을 할수 있겠는데요. 삽입 탭에 있는 스크린샷에서 화면 캡처를 누른 뒤에 그리고 UI 그라디언트 위에 있는 색상 값을 캡처해 옵니다. 이후에는 조금 더 확대시켜서 마우스 오른쪽 배경 서식에 들어간 뒤에 그라데이션 채우기 그리고 중지점 두 개를 삭제해 주고 그리고 양 옆에 방금 전에 캡처했었던 색상을 추출해줍니다. 파워포인트 2013 버전 이상에 있는 스포이드 기능으로 할수 있는 건데요. 만약에 그 이하 버전이신 분들은 컬러코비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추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방향도 조금만 바꿔주면 이렇게 세련된 느낌으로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그라데이션을 활용해서 도형에 집어넣게 되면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파워포인트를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바로 컬러 파브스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넣으면 그 이미지의 색상을 추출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어울리는 색상과 그리고 근접 색상까지 다 추천을 해주는데요. 만약에 내가 파워포인트 만들 때 어나 아, 색감을 잘못 찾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하는 사이트입니다. 이렇게 메인 이미지를 넣어놓고 그 추출한 색상을 가지고 와서 그 색상을 바탕으로 파워포인트를 제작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톤앤 매너가 비슷하기 때문에 파워포인트가 깔끔해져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비슷하게 만들어 주게 되면 아주 간단한 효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어워즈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이트라기보다는 파워포인트를 만들 때 디자인적으로 영감을 주는 사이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디자인학과가 아니기 때문에 디자인에 대한 감각이 정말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만든 디자인들을 참고하면서 많이 연습을 했는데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으면 들어가서, 어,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라고 아이디어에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즉석으로 보여드릴 디자인 형식은 지금 현재 보이는 이런 파워포인트인데요. 이게 분명히 웹 디자인일 건데 저는 이것을 파워포인트로 조금 재해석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에 이미지를 넣고 정사각형 도형을 집어 넣은 다음에 텍스트 상자를 삽입해서 알파벳을 입력해 뒀습니다. 그냥 맑은 고딕보다는 조금 더 굵은 굴골이 나을 것 같아서요. 저는 수액거체라고 하는 글꼴을 써봤습니다. 그리고 도형 앞에 하나하나 배치를 해뒀고, 그리고 텍스트와 그리고 도형을 선택한 다음에 도형 병합 빼기를 해줬습니다. 파워포인트 2013 버전부터 찾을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빼기를 하게 되면 도형에 알파벳 모양으로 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방금 전에 보았었던 그런 디자인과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런 도형 병합을 활용하게 되면 진짜 어디에서도 볼수 없는 그런 신기한 도형을 만들 수 있죠 이렇게 디자인 아이디어를 얻어서 파워포인트를 제작하게 되면 정말 세련되면서도 그리고 진짜 웹디자이너가 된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파워포인트를 새롭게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와우 정말 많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사이트들은 진짜 찾으면 찾을수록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곤 하지만 앞으로 제가 또 알고 있고 그리고 알게 되는 그런 사이트가 있을 때마다 최대한 추려가지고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서 이제 새롭게 또 디자인 하시겠죠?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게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나중에 영상 만들 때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쌤이었습니다. 안녕!